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와 함께 다녀온 키자니아 서울 잠실점 완전 가이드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저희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도착했어요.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? 이미 사십 명 이상 넘게 대기 중이었습니다. 그분들에게 여쭤보니까 일곱 시 삼십 분에 오셨다고 하더라고요. 오픈런은 필수라는 얘기죠. 네, 도착하자마자 번호표를 뽑았습니다. 번호표를 뽑고 결제를 하니까요. 입실 시간은 아홉 시 사십오 분, 예정 대기 시간이 아홉 시 사십오 분이 나왔고요. 이 게이트라고 나왔습니다. 비행기를 타듯이 게이트가 번호별로 불러주시더라고요. 저희는 케이티 할인을 받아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성인 한 명, 아이 한 명에서 오만 칠천육백 원으로 결제를 했습니다. 키자니아 어플과 키자니아 줄서기를 다운로드를 꼭 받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. 그리고 나서 바코드를 보여드리니까 입장 티켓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거의 한 시간을 기다려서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입장을 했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티켓팅을 하자마자 타임 티켓을 구매하러 가야 됩니다. 타임 티켓을 구매하면 기다리지 않고 두 개는 무조건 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인데요. 저희는 열한 시에 승무원 체험과 열두 시에 쿠킹 스쿨을 결제했습니다. 타임 티켓을 구매하니까 팔천 원이 나왔어요. 팔천 원을 더 추가해야지 내가 하고 싶은 놀이 두 개는 선점할 수 있다는 점. 타임 티켓 예약, 체험이 끝날 때마다 다음 타임 바로 선점해야 인기 체험을 성공할 수 있다는 점이 핵심 팁입니다. 네, 지하의 체험은 어떻게 진행이 됐느냐 보시면요.
전 재밌었어요.
<laughs>
전 햄버거가 제일 재밌었어요.
지아가 말하는 거 들리시죠? 열 시에 바로 지아는 롯데리아 햄버거 매장에서 쿠킹을 했습니다. 처음에 소세지 아카데미에서 쿠킹을 하려다가 햄버거 자리가 남아있길래 바로 가서 열 시에 햄버거로 시작! 롯데리아 햄버거를 만드는 과정들, 그리고 옷을 갈아입고 예쁘게 아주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었어요. 이거를 열두 시 점심으로 먹었다는 사실. 그리고 나서 열 시 반에 삼 층 플로리스트 꽃을 만들어 갔습니다.
맞아요. 예쁜 꽃이요.
그래서 우리 지아는 언니들 두 명과 함께 바로 시작하자마자 꽃을 만들었고요. 열한 시 바로 타임티켓으로 예약한 승무원을 하러 갔습니다. 열한 시 승무원을 들어가게 되면 열한 시 반 중간 타임은 줄서기 하나를 반드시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사이다 공장에서 열한 시 삼십 분을 찍고 줄서기를 한 다음에 열한 시 승무원을 하러 갔습니다. 그리고 나서
승무원이 비행기를 조종해먹기도 했고요. 밥도 주기도 해봐서 정말 재밌었고요.
좋습니다. 그리고 열한 시 반에 끝나자마자 칠성 사이다 공장에서 지하 사이다를 만들었고요.
사이다도 재밌었어요.
사이다 옷이 너무 귀여워요. 초록색 옷이 아주 안성맞춤이거든요. 그리고 나서 열두 시 오뚜기 콘치즈 빵을 만들러 들어갔습니다.
저는 콘치즈빵을 다 먹었어요.
맞아요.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. 바로 이어서 열두 시 반 관세청 줄서기를 눌러서 관세청에 있는 직원으로 일을 했습니다. 그래서 키조를 벌었죠. 그 다음 한 시 삼 층에 올라가서 미술 체험을 했어요. 요거는 만 오천 원 추가를 해서 했는데 한 시부터 두 시까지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두 시에 서울 우유 공장을 줄서기를 한 다음에 한 시에 삼 층에 올라가서 예쁜 미술 체험 만 오천 원 추가해서 미술 체험을 했습니다. 그래서 두 시에 서울 우유 공장 체험을 한 다음 우리는 바늘권은 세 시까지밖에 못 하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두 시에 서울 공장이 끝나니까 두 시 반이었어요. 남은 키조가 바로 한 육, 칠십 키조가 됐어요. 그래서 이십 키조로 백화점에 가서 음료수를 샀고요.
그래, 맞아요. 저희는 음료수밖에 못 샀죠.
이십 키조 남은 것으로는 신한은행에서 이지아 통장으로 키조 저금을 했답니다.
난
네, 직접 번 키조를 신한은행에 저금했는데 지아가 정말 뿌듯했어요. 이제 마지막 꿀팁 정리! 첫 번째, 키자니아를 가실 거면 오픈런은 필수입니다. 여덟 시 삼십 분에 무조건 도착하기. 두 번째, 인기 체험은 미리 타임티켓을 예매해야 앞뒤로 줄서기가 가능해요. 세 번째, 체험이 끝나자마자 다음 타임 예약 줄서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 세 가지만 지켜도요, 하루 종일 반나절은 알차고 행복한 키자니아 여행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
저는 일곱 개 해봤어요. 재밌겠죠? 여러분 모두 일곱 개 하길 바랍니다.